5, 4, 3, 2, 1.
어이, 뭐야. 중천 많이 치워요, 이건. 거수 타겟. 칼날. 해골. X. 뭐야, 이거. 중천 많이 치워요, 와서.
걸 댕퀴.
용뼈 해제. 자꾸 칼날이 이상한 거 같네. 칼, 바닥. 오숙.
스테해주고.
3, 2, 1, 광. 바닥 피해요. 탱일. 오케이.
정뼈 1번. 결정화 밍득.
레모 또 없냐, 왜. 해골 쳐요.
숨겨주고 다음 후끈샷.
문부강 전부. 다음 X.
아, 짬냈다.
X.
혼.
바닥. 해골. 해골.
킹키.
바닥.
이제 5번. 6번.
다음 네모.
6키.
결정아 여기서 맞고 가야 돼. 지금 딜컷. 딜컷. 결정화 보고 쳐요. 중첩 푸세요. 스턴 풀리면 X 치세요. 다 들어오고. 자, X 치세요.
농뼈. 근데 못 나올 것 같다. 넣었네.
다음 해골.
2번.
해골 도발 좀. 넣었다. 해골 잡으면 끝. 도 빨리 딜. 입고 뛰어요.
바이스
민득 전부 없네. 일단 가봐요. 넣었어요. 전부 이따가 20초 뒤에 오면 바로 해줘요. 해골 타겟. X. 중첩 풀어요. 네모 마무리. 거수 타겟. 칼날 나가고. 전부 바로 해줘요. 나 별. 거수 딜 약해요. 아직 치감 오지도 않아 이러면. 3, 2, 1 돌아.
까먹기 시작했고.
지금 깔아놔요. 탱파로도 살리고. 해골 타겟. 칼날 나가고. 다음 네모. 동글. X. 마무리.
결정화에 중첩인 사람 다 지워야 돼요.
중첩 잘 지우시고 거수 타겟 잡으세요. 다 들어오고. <clears throat> 이거 1, 4패 많이 해서 타이머 좀 엉망인데 잘 봐요. 돌아 돌아. 나힐. 칼날 나가고. 분출 3번 다이아. 용뼈 다이아.
치감 조금 빨리 왔고.
거수딜, 거수딜.
저 전곡 깔아놓고 3, 2, 1 돌아요. 해골 점사.
청룡님 1.
해골 점사. 왜 X가 더 빠져? X. 네모. 중첩 풀어요. 들어오고. 멘트 넘어갔어. 네모, 역삼, 역삼. 타이머 좀 많이 다른데 자기 차례 어딘지 대충 다 알죠? 생각하고 하세요. 칼날 바로 올라가시고요. 자, 분출 밟고 나서 광칠 거예요. 손 달. 바닥 피하고. 3, 2, 1, 광. 먹은 사람 바로 넣으시고. 네모까지 네모. 용뼈 넣고 눌레품까지 넣어야 돼.
빨리 먼저 넣어요.
해골. 청청님 땡겨줘야 돼. 청청님 땡겨.
아까 됐고.
이제 넣지 마요. 다음 해골. 바닥 밟고 수호님 옆, 네모 네모. 해골 점사.
3, 2, 1. 빨리 돌아와요. 들어간다, 나.
넣어. 해골 점사. 이거 구슬 앞에 옆에 떠있다. 근데 이렇게 용뼈님 넣어요.
빨리 넣어요.
눌리품 돌아오면 바닥 피하고.
넣어도 돼, 넣어도 돼.
X. 이거 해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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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겟. 해골. 얘가 하나 뺐어 따로.
개인님 넣어요.
지금 해골 새로 찍어서 봐요.
개인님 넣고 아예 다 딜 끊어요, 그냥. 딜 다 끊어. 하나 남았어, 어차피.
해골 벗겨 벗겨 벗기면서 후끈이 X
리버킹이 먹어. 너
넣을게요. 아직 점사하지 마봐.
뛰지 마. 정하는 거 아예 딜 끊어요, 그냥.
칼날 보고 나서 딜할게. 결정화랑 칼날까지 보고 딜할게 이거. 이따가 해골 찍은 거 치면 되고. 결정화까지 중첩 다 풀고 칠 거야. 치지 마 아직. 중첩 풀어 중첩. 중첩 풀고 분출까지 보고 칠 거야. 다 들어와주고. 분출 밟으러 가고 8번 해골, 아이님 해골, 나머지 밟아줘. 자, 해골 딜 시작. 해골 딜 몰아요. 칼날은 남고 나머지는 입구로 뛰어.
그래갖고 이거 네가 먹어. 이거 뛰어와요.
뛰어와요. 간다. 3, 2, 1.
증강 먹어요.
넣었어. 증강 먹어.
갈 때 세포.
광치지 말고.
칼 위치 잘 잡아주고.
원딜 칼 잡고. 결정화 중첩 풀어요. 중첩 있는 사람만 풀어. 다 들어가지 말고. 쫄 치지 말고.
별.
칼날 1패처럼 잘 나가고. 1패처럼 가. 분출 밟을 준비하고. 이번에 9번 레나탈 쪽에다 깔면 돼. 수호님 레나탈 밟고 3, 2, 1 블러드 광쳐. 물약 다 먹고 광쳐. 물약 다 먹고. 윤기 돌 준비하고. 해골 빨리 잡아.
말인 게.
3, 2, 1 돌아.
바퀴에요.
바람 불면서 돌아.
1. 생선 먹어요.
그라샬 조금 뒤에서 자리 다시 잡아. 칼날 나가고.
칼날.
분출 별로 가면 돼. 분출 별로 가면 돼. 밟아줘 제발. 수호님 별. 탱 쪽 밟아주고. 이제 광치지 마. 점사만 해. 광 스킬 쓰지도 마.
선생님 전부.
결정화 백혼 중첩 풀어주고. 오숙 쓰고 수호님 방벽. 중첩 다 풀고 다 들어와.
셔코병 단일딜 절대 치지 마요. 다 절대 단일딜. 절대 단일딜.
칼날 나갈 준비.
도발인 게.
칼날 나가고. 칼날 나가고 나서 윤기야 윤기.
칼날 나가요.
생성 먹어. 생석 다 먹어 빨리. 윤기 3, 2, 1 돌아.
돌아요. 잡아서
광치지 말고 분출 밟을 준비해. 분출 이번에 똥굴러 가야 돼.
분출 너나 할 거 없이 밟아줘요.
똥굴러 가야 돼 흑분샷.
하고서 밀어야 돼요.
제발 밟아 밟아. 해골 해골. 오케이. 그라샬부터 마무리해.
근데 밀어.
그라샬부터 쳐. 해골. 칼 치지마. 잡았다. 씨발. 와 개같은 님들 씨.